안녕하세요. Ezoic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먼저 이 도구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도구는 우리 웹사이트에 광고를 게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심지어 구글 Ads를 대체할 수도 있죠. 여기서는 가치 있는 사용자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업계 내 많은 파트너들이 이걸 사용한다고 하네요. 가장 경쟁력 있는 광고와 독점 브랜드 캠페인 접근권을 제공한대요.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알피엠을 보면 맥과 안드로이드가 높아 보이네요. 이천이십일 년 윈도우스 알피엠은 좀 뒤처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시작하려면 Get Started를 클릭하세요. 페이지 추가 후 구글으로 시작하면 웹사이트 도메인을 입력하면 돼요. 음, 계속 버튼을 누르면 돼요. 사이트 추가하려면 Add Site 누르세요. 당신 사이트여야 해요. 연결하려면 플러그인 설치 필요할 거예요. 계정 설정 완료하고 사이트 연결해야 해요. 사이트 연결하려면 웹페이지에 스크립트 넣어야 해요. 당연히 웹사이트는 여러분 거여야 해요. 거기서 Ads Manager의 신청이라고 나와요. 연결하고 설정 완료해야 해요. 광고 섹션에서 Ad Test를 허용해야 해요. 기본적으로 그가 할 일은 협력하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도구를 보여주는데 광고 테스트, 경쟁 생성, 광고 관리, 주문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요. 광고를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여기 Ezoic 정체성이 있고 Humix에서는 동영상, 공유 동영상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다른 정보도 있어요. 내 동영상 섹션에서 동영상도 업로드 할 수 있나 봐요. 유튜브 동영상을 가져와 Humix로 광고를 넣을 수 있는 별도 섹션 같아요. 자, Ezoic로 돌아가면 플랫폼 내 통계를 볼 수 있는 분석 섹션이 있어요. 여기서 수익을 확인할 수 있죠. 작년 대비 수익, 트래픽 등을 볼 수 있어요. 흥미로운 여러 통계를 볼 수 있어요. 청중 행동 등이요. 콘텐츠 랜딩 페이지, 일반 페이지도 볼 수 있고요. 이건 당연히 우리 사이트에 연결해야 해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연결된 사이트가 없어요. 연결해야 하지만 그게 다예요. 네, 정말 간단해요. 자, Humix는 Ezoic과 어떻게 작동하나요? 알겠죠? 먼저 Ezoic로 가서 Humix로 이동할 거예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요? 기본적으로 우리 웹사이트에 동영상을 올릴 거예요. 어, 꼭 우리 영상일 필요는 없어요. 그게 좋겠지만 아니라면 내 동영상 섹션이 있어요. 여기서 동영상을 올리거나 유튜브에서 가져올 수 있어요. 플레이어 설정도 있죠. 동영상 플레이어, 채널 설정, 크리에이터 네트워크 등이요. 재밌는 건 우리 동영상을 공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트워크에 새 동영상 공유하기 옵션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조회수가 늘어나겠죠. 게다가 다른 웹사이트에서도 우리 동영상을 볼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음, 수입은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눌 거예요. 알겠죠? 물론 우리 영상을 사용하는 웹사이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들은 트래픽으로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우리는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EZOIC의 HUMIX 광고 수익 중 오십 퍼센트를 영상 제작 대가로 가져갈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을 켜두는 걸 추천해요. 물론 모든 걸 비공개로 하고 싶다면 다 끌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 추천은 그렇지 않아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 영상을 쓸 수 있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 영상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진짜 궁금한 건 HUMIX의 실제 수익이 얼마냐는 거예요. 제가 본 바로는 미국 시장에서 천 회 방문당 약 두 달러 혹은 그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어요. HUMIX의 트래픽은 다른 플랫폼보다 적을 거예요. 좀 더 지불한다는 게 맞지만 틈새 시장도 고려해야 해요. 장난감 영상과 창업, 부동산 영상은 다르잖아요. 당연히 창업 영상이 더 많이 벌겠죠. 수입 높은 시청자를 끌 테니까요. 그래서 광고에서 구매할 확률도 더 높아요. HUMIX가 이런 걸 얼마나 최적화했는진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봐요. 아, 근데 수익이 적은 콘텐츠는 유튜브보다 HUMIX에 올리는 게 훨씬 낫죠. 웹에 올리는 거 말이에요, 네? 반면에 수익이 높은 콘텐츠는 아무래도 유튜브가 HUMIX보다 나을 거예요. 유튜브가 시청자 분석에 훨씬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히 말하면 그렇습니다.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